쩐쩐 쪼로로로 쩐쩐쩐 쪼로로로로로로로로로 또 또 또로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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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비입니다. 오늘은 소주를 가지고 왔어요. 왜? 아야 아야 아파 씨발. 왜냐하면 특별한 날이기 때문이죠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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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빚청산 날이기 때문이죠. 유. 제가 드디어 국가가 청년에게 준 희망, 청년희망 적금이 만기가 되었습니다. 야! 아, 여러분, <laughs> 저 취해요. <laughs> 아, 벌써 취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. 자, 이쯤에서 저의 안주를 꺼내보겠습니다. 따다다다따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따 따다 따따라따. 여러분, 오늘의 안주는 저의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멸치볶음입니다. 견과류도 들어있어요. <laughs> 아니, 빚청산을 했는데 술과 안주가 왜 이렇게 조촐하느냐. 양주를 까기에는 제가 내일 출근을 해야 되고 지금이 새벽 두 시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거 찍고 바로 자야 되는데 뭔가 대단한 안주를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여러분, 자기 전에 뭐 먹으면은 속 더부룩하고 다음날 힘들잖아요. 그래서 간단한 멸치볶음을 안주로 가져왔습니다. 저희 어머니가 저 자취할 때 밥 반찬을 많이 싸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거 맨날 술안주로 다 먹었어요. 그리고 소주는 원래 새 거였는데 제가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서 밥 먹을 때 반주를 잠깐 했습니다. 그래서 세 잔 정도 마신 소주를 가져왔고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현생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맨 처음 올렸던 영상이 이백만 원 빚쟁이의 현금생활 시작이라는 영상이었거든요. 오늘 그 이백만 원의 빚을 모두 갚았습니다, 여러분. 제가 현금생활 시작하면서 매번 카드를 쓰고 월급이 들어오면은 그 카드값을 메꾸는 데 써가지고 현금이 아예 없었거든요.
그래서 현금 생활을 시작할 때 저희 어머니한테 이백만 원을 빌렸었어요. 내가 적금을 타는 그날 모든 빚을 청산하겠노라. 내가 너에게 이백을 빌려줄 테니 이부이자로 갚아라 딸아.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셔가지고, 아니, 전 처음에 이부이자가 뭔지도 몰랐어요, 여러분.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좀 강하게 경제교육을 시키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부이자를 포함해서 이백만 원 플러스 십육만 원을 해가지고 어머니에게 이백십육만 원 빚을 갚았습니다. 이야, 저는 더 이상 빚쟁이가 아니라고요, 여러분. 큰일 났다. 두 잔 마셨는데 벌써 취기가 오른다. 여러분, <laughs> 음주 방송하겠습니다. 저희 모두 성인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적금 탄 돈을 저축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일단 제가 어머니한테 빚을 갚고 나서 이제 백만 원 단위 돈들은 통장에 넣어놓고 남은 돈들을 뽑아왔습니다. 타다! 짜라란! 도로로로로로. 흩날려라 적금 만기! 자, 여러분, 요렇게 백만 원 단위 돈들을 제외하고 육십육만 원을 뽑아왔습니다. 앞으로 돈 나갈 곳들이 많기 때문에 야무딱지게 저축을 해줄 거예요. 육십육만 원. 자, 그러면은 돈을 한번 세볼까요? 또 돈을 안 세볼 수 없죠, 여러분. 일단 오만 원짜리 빼놓고, 네, 요렇게 육십육만 원입니다. 제가 이 돈들은 어디에 저축을 할지 미리 계획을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, 여러분. 엄청 귀여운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. 타다, 타다, 짜잔! 요 효심모아 통장, 마음모아 통장, 요 두 친구를 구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통장이랑 도장, 요렇게가 한 구성이고요. 도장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마음모아 통장. 요 친구들은 이벤트성 현금 선물함? 좀 그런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요 효심모아 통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부모님 생신, 어버이날 이럴 때 요 안에다가 이렇게 현금을 끼워가지고 선물로 드리는 친구입니다.
근데 이거 진짜 완전 통장같이 생겼어요. 이것 봐요, 여러분. 장난 아닌데? 이게 보통 통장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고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을 왜 샀느냐? 요 효심모아 통장은 저희 아버지 생신에 현금 넣어서 드리려고 샀고, 요 마음모아 통장은 제 남자친구 생일에 현금을 넣어서 주려고 샀어요. 남자친구 선물로 현금을 준다고? 이상한걸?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왜 현금을 주냐면은 이제 남자친구가 사고 싶은 게 있대요. 근데 그게 가격대가 조금 비싸다 보니까 이제 자기 돈으로 사기가 조금 부담이 되는 거지. 그래가지고 제가 선물로 현금을 줄 테니까 그거 보태서 사라. 그렇게 된 것이죠, 여러분. 근데 현금만 딸랑 주는 건 너무 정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좀 귀엽게 이벤트처럼 주머니 빵빵은행입니다, 여러분. 빵빵아, 옥지얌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<laughs> 현금 껴서 줄 거예요. <laughs> 갖고 싶은 거 사라고. 그래서 저희 아버지랑 남자친구 생일이 둘 다 삼월이거든요. 그래서 만기된 적금으로 미리 선물을 준비해 볼 겁니다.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일단 아버지 거부터 좀 새 돈으로다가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십만 원 준비했고요. 그래서 요거는 여기 사이에 홈이 있거든요. 여기다가 껴주면 됩니다. 타다. 짜잔! 이 효도왕 은행이 지폐를 딱 스무 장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이십만 원에 딱 적절히 들어맞는 통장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<laughs> 이거 채우는 게 은근히 힘드네요. 다 채워왔습니다. 타다. 아이고, 아이고, 찢어졌어. 이런 식으로 돈을 채워줬고요. 여기다가 아버지 성함 써가지고 생일 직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귀여워. 여러분, 세상이 참 좋아지지 않았어요? 이런 것도 나오고.
<laughs> 도장. 아니, 이 도장이 있으니까 뭔가 더 진짜 같아 보이는 것 같아요. 뒤에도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이제 남자친구 통장도 채워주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생각을 해봤는데요. 지금 아버지 거는 그래도 좀 깨끗한 돈을 골라서 했는데 남자친구 넣어줄 돈들이 좀 지저분한 돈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십만 원은 여기에 넣어두고 깨끗한 돈들이 들어오면은 그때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귀여운 통장 아이템이었어요. 자, 그렇다면 지금 이십육만 원이 남아있는 상태고, 제가 이번 주에 적금 만기 기념으로 염색을 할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가지고 염색 비용을 빼주겠습니다. 제가 숱이 많고 머리가 길어요. 그래서 저는 기장 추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십이만 원은 품위 유지비로 넣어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이번 달부터 목적저축 항목을 하나 늘릴 거예요. 어떤 항목을 늘릴 것이냐? 요 별 항목을 기부 항목으로 변경하겠습니다. 제가 돌아오는 삼월부터는 유튜브 수익금이 들어와요. <laughs> 이번 달에는 백 달러가 안 돼가지고 수익이 안 들어왔는데 이제 삼월에는 백 달러가 넘어서 들어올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 유튜브 수익금을 어떻게 의미 있게 쓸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이제 전액은 못하더라도 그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정기 후원을 신청을 해놨고, 이제 저는 국내 아동을 정기 후원하고 있어요. 돌아오는 삼월부터 월 이만 원씩 후원을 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만 원 넣어줄 거고, 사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해외 아동을 후원했었거든요. 이제 이름이 아직도 기억나요. 모모아라고 케냐에 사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를 후원했었어요. 근데 그때는 저도 용돈 받는 대학생이었어가지고 오천 원씩밖에 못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용돈이 끊기고 사회에 들어와서 백수가 된 순간 후원을 <laughs> 할 수가 없게 되어서 후원을 끊었는데 딱 떠올랐어요. 내가 의미 있게 쓸 수 있는 곳이겠구나 싶었습니다. 사실 여러분, 착한 척 하는 건 아니고요. 착한 척 하려고 했었으면 제가 한 십만 원씩 후원했겠지요. <laughs> 저는 사실 아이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<laughs> 어린아이들의 순수함에 상처를 받았던 적이 너무 많았어가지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동을 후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모든 아이들은 사랑받고 보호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아동 후원을 신청을 했고, 아, 사실 여러분 제가 막 애들을 혐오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 그냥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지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. 저도 착한 아이들 보면은 너털 웃음 짓고 허허허허 하고 아이고 착하구나 하고 그럽니다, 여러분. 저란 인간은 그 버스에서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면 이제 속으로 궁시렁궁시렁 하는 거죠. 아, 저 녀석들 참으로 시끄럽구나. 허허. 이러다가도 아이들이 서서 가는 꼴을 잘 못 봐요. 왜냐면 버스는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자리를 양보해줍니다. <laughs> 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. 아이고, 또 말이 길어졌네. 자, 그래서 남은 십이만 원은 어디에 저축을 할 것이냐? 짜잔. 삼월 달에 저희 이모 생일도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생일이 왜 이렇게 많은 것이야. 정말로. 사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도 그렇고 이제 친한 지인들한테 선물 보낼 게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택배값이랑 포장값 이만 원 빼주겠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구독자 이벤트 발표가 됐겠죠? <laughs> 어떤 분이 되셨을지 지금은 모르겠지만, 아, 진짜 여러분 제가 공지를 올렸잖아요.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이벤트 답댓글 다 달아드리고 싶었는데 <laughs> 댓글이 사백 개가 넘어가지고 <laughs> 답댓글을 다니까 영상을 못 찍는 거예요. 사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핑계 중에 하나가 시간이 없어서라는 핑계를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근데 사실 시간은 있어. 제 시간은 있는데요. 밤을 새면 시간이 있어요, 여러분. 아무튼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는 거에 진짜 큰 감동을 받았거든요. 근데 당첨되지 않은 분들은 속상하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<laughs> 자신, 자신의 마음을 저에게 주셨는데 안 되면 속상하잖아요. 감사하다고 이벤트를 여는 건데 죄송한 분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생각이 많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요 육만 원은 혹시 몰라 내 지출로 빼두겠습니다. 일단은 요 예산 지갑에 넣어둘 거고요. 제가 이번에 스킨이랑 로션을 사야 돼가지고 자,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저번 주 정산하는 거를 안 보여드렸죠. <laughs> 이제 정산하는 건 못 찍었고 남은 금액을 가져왔어요. 이미 예산도 다 채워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요렇게 만 칠천 원 남겨왔습니다. 그래서 요 친구들을 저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타다. 자, 어버이날 꾸준히 모아야 돼요. 여기 만 칠천 원 넣어줄게요. 어버이날을 준비하는 새나라의 어린이. 네, 여러분 요렇게 저축을 다 해줬고, 제가 요즘에 근무하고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뭐 이것저것 이런 거를 하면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, 여러분. 벌써 삼월이에요. 근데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제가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공부를 시작했어요. 어떤 공부를 시작했느냐? 짜잔! 여러분, 책 홍보는 절대 아니고요. <laughs> 이거 요즘 제가 공부하고 있는 책인데 인간의 심리에 관한 책이고, 올해 저의 목표는 구독자 천 명이 넘어서 수익 창출을 하는 게 목표였거든요. <laughs> 제가 스스로 씨를 뿌리고 일구어 나간 밭에서 수확을 할 수 있는 기쁨을 얻고 싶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 덕분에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저의 목표를 이뤄가지고 또 어떤 것을 이뤄가면서 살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나온 결론, 나는 좀 더 성숙하고 멋진 어른이 되고 싶다. 아, 뭔가 부끄러운데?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한테 상처가 되는 성격일 수도 있겠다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조금 더 멋지고 성숙하고 지혜로운 어른이 되고 싶어서 이번에 저의 불안정한 면을 좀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은 책을 구입을 했고 요 정도 읽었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<laughs> 보여드리기 부끄럽지만 요렇게 책을 좀 공부해가면서 이렇게 적어가면서 읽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래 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제가 꾸준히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제대로 해볼까 해서 여러분들한테 <laughs> 말씀드려야 제 마음이 편할 것 같았습니다. 네, 여러분. 그러면 우리는 이번 주도 열심히 저축하고 행복하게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 사랑해요.